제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입어봤습니다. 요것도 신상으로 한번 코디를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마지막 입은 거요. 전체적으로 다 자체 제작이네요. 자체 제작으로 쭉 다 입은 거니까 이거 한번 코디 봐주시고요. 아, 내가 이번에 라운딩 약속, 그러니까 내가 이제 란딩 가야 되는데 뭐 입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렇게 코디 하나 가져가 주셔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화이트를 그 전에 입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민트로 해서 코디를 한번 해봤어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일단 신상 먼저 갈까요? 신상을 빠르게 말씀을 드릴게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저희 베스트 같은 경우는 여름 메쉬 꿀벌 베스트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는 신상 중에 이 베스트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뭔가 베스트 역할은 톡톡히 하면서 디자인도 놓치지 않았고 너무너무 입은 듯 만 듯한 그런 시원함까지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여름 메쉬 꿀벌 베스트 저는 현재 화이트 착용하고 있고요. 블랙이 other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other 컬러 블랙으로 이렇게 쫙 뽑아놨는데 보시다시피 완전 그냥 보이죠? 제 손이 움직이는 게 구멍, 꿀벌 구멍처럼 송송송송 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니까 제가 입은 듯 만 듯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하나 가져가시면 이 베스트는 진짜 완전 그냥 초초초 기본템. 모던하면서, 모던하고 깔끔하면서 내 군살 가려주고 내 땀자국 가려주고 다 할 수 있구나. 저처럼 화이트 이너에 화이트로 가주셔도 좋고요. 여기 위에 블랙으로 가주셔도 굉장히 깔끔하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고민이 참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뭐 좋은 가격이니까 저희 그러면 두 개 다 가져가 주셔도 5만 원이 안 되니까요. 그거는 그럼 내가 이렇게 두 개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면 그대로 가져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 메쉬 꿀벌 베스트고요. 일단 저희 전체적으로 엄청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제 키가 169에 5 사이즈 입거든요. 근데 넉넉하게 나와서 저는 77분들까지도 문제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또 이거 입으면요. 저처럼 일단 기장이 넉넉함에 한번 반합니다. 기장이 굉장히 넉넉해요. 제 키가 169거든요. 근데 기장이 배꼽이 여기 있고 여기에서 한 뼘을 하면은 엄청 넉넉한 기장. 그래서 힙이 거의 한 반 정도 가리거든요. 그만큼 넉넉한데 끝단에 두껍게 시보리가 들어가서 이거를 쭉 올려요. 올려가지고 이렇게 베스트까지도 저희가 전체적인 비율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스트 가져가서 시원하고 편안하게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름 메쉬 꿀벌 베스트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오늘 방송 11시 반까지 함께 하는데 현재 10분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는 장바구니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지금 장바구니 한번 정리해 주신 다음에 이제는 지금 들어오셔야 되는 시간입니다. 들어오시고요. 오시면서 약간 사이즈 물어봐 주세요. 코디 물어봐 주세요. 괜찮습니다. 저희 오늘 방송 시간 안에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는 베스트 안에 딱 기본 아이템 또 입어봤습니다. 모던 스냅 기능성 반팔이고요. 저는 화이트를 착용하고 있는데 other 컬러로는 블랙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엄청 깔끔하죠? 로고도 없어요. 일부러 코디하기 어려우실까봐 로고도 뺐고요. 전체적으로는 하지만 기능성 쭉 다 들어가면서 시원하고 찰랑찰랑해요. 뒷모습도 엄청 깔끔하죠? 앞에 모던 스냅 기능성 반팔티 가져가 주시고 이거 쭉 다 기본 아이템으로 위에 베스트 입어주셔도 좋고요. 다른 베스트 그리고 다른 뭐 티셔츠, 바람막이 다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냅 버튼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손가락 끝에 큰 힘을 주지 않았는데도 그냥 또도도독 열리거든요. 오픈 클로징이 굉장히 편하니까 이거 기본 아이템 가져가셔서 집에 있는 누런 친구, <laughs> 분명 하얀색인데 누런 친구 정리해 주시고 드리세요. <laughs> 저 사이즈 말씀드리면요. 56677 small medium large 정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저는 키가 169에 스몰 사이즈 착용하고 있어요. 5. 정 5를 착용했었을 때 전혀 불편하지 않고 저희가 기능성 이너니까 저희 시원하니까 전혀 답답함 이런 거 없었습니다. 저희 시간 내로 이거 모던 스냅 기능성 반팔 들어오시는 거 추천을 드리도록 하고요. 역시나 반팔티 이렇게 함께 하면요. 무조건 쿨토시는 세트인 것 같아요. 저는 자연스러운 살색 쿨토시 착용을 하고 있고요. 쭉 다 보면은 엄청 자연스럽죠. 주름진 게 하나도 없어서. 근데 또 기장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엄청 자연스러우니까 가까이 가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왼손 같은 경우는 장갑 낄 때 불편하지 마시라고 손목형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른손은 손등형, 저희 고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기장이 넉넉하니까 고리를 꼈었을 때도 전혀 몇 시간 동안 써도 불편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제 팔이 굉장히 길죠? 근데도 저한테 굉장히 넉넉해요. 넉넉합니다. 오, 약간 화면상이 조금 징그럽네요. 근데 제가 또 다른 쿨토시를 좀 착용하거든요. 했었는데 그렇게 하면은 저한테 가끔 주름지고 별로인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자연스러운 살색 쿨토시 같은 경우는요. 정말 제 팔목을 그리고 팔뚝을 야무지게 착 잡아줍니다. 그래서 사사분들 내가 팔뚝이 조금 고민이다. 약간 너무 얇아서 나한테는 안 맞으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문제 없이 들어오시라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팔뚝이 조금 얇은 편이에요. 근데 너무 착착 잘 맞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불편하고 그게 전혀 아니고 그냥 내 팔뚝을 잘 잡아준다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막 답답한 느낌도 전혀 없어요. 근데 또 저는 애초에 이렇게 방송 중에 들어오면 가격이 좋으니까요. 하나 사는 것보다 6개 이렇게 <laughs> 사서 선물을 그렇게 하거든요. 선물을 하고 하는데 저는 제 엄마, 뭐 언니, 오빠, 친구 다 주는데 오빠까지도 줘요.
그렇게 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남자도 착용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좋은 거 가져가셔서 혼자 착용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가족들, 뭐 남편이나 우리 건장한 체형을 가진 자녀분들까지도 문제가 없으니까요. 살은 그냥 소중한 거잖아요. 우리가 붉게 오르고 따갑고 간지럽고 그렇게까지 하지 마시고 쿨토시 자연스럽게 하나 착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 쿨토시 같은 경우는 UV 차단까지 확실하니까요. 저희 팔토시는요, 95% 이상의 높은 차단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희 계속 나가서 두세 시간 동안 선크림 덧바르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냥 편하게 착용 하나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UV 차단 확실하니까 저 같으면요, 이렇게 받아가지고 선물을 해줄 것 같아요. 선물을 해줄 수 또 있게 저희가 파우치팩을 함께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자 해가지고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 선물 완전 좋겠죠. 이런 여름에 센스 있는 선물은 바로 쿨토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또 내 거 사다가 이렇게 하나 샀으니까 내 거 이렇게 뭐 하길래 샀어? 해가지고 하나 주면요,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 선물을 했습니다. 자연스러운 살색 쿨토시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역시나 저희 방송 중에만 조금 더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라는 거. 무더위님이 맞아요. 진짜 흘러내리지 않더라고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사분들도 쭈글쭈글할까 흘러내릴까 걱정 안 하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니모테로에라님 6개 사면 6,600원 할인이네요. 와우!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게 할인 받아서 들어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몰래, 저도 여러분 입장처럼 소비자로 이렇게 들어와요. 몰래 <laughs> 들어와가지고 구매를 하고 나갑니다. 좋으니까, 저도 좋은 거 아니까. 그렇게 해서 항상 들어오는 거 자연스러운 살색 쿨토시로 들어와 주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또 쿨토시를 제가 또 선물을 하면서 한 번 더 느꼈어요. 저는 쿨토시 귀찮아 안 하거든요. 근데 쿨토시를 준다고 하니까 아, 난 귀찮아. 난 귀찮아서 그냥 입어버려 라고 해가지고 저는 그럼 쿨토시 대신에 우리 좋은 이너가 있거든. 그걸로 들어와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저희 쿨링 냉감 북극 에어컨 이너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색상을 보여드리면 스킨 색상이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랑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저 쿨토시가 귀찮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이렇게 입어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킨이 일단 어디 가서 못 봅니다. 뭐 어디 가서 못 보고요. 우리가 이런 기능성 이너 화이트랑 블랙은 있으실 거예요. 화이트랑 이너는 이미 있어서 여름 내내 착용을 하시는데 스킨 색상 없으신 분들, 오, 스킨이 있네 라고 하시죠. 저희 자체 제작으로 스킨을 정말 야무지게 한번 빼봤습니다. 그러니까 스킨을 보는 순간 우린 운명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가져가 주시면 돼요. <laughs> 이것 또한 저희 북극 이너를 너무 또 짜글짜글하게 입으면 진짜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44분들은 스몰로 들어와 주시고요. 55, 66분들은 저희 미디움, 그리고 77분들은 라지로 들어와 주세요. 제가 키가 169에 정5를 입으면 미디움을 입거든요. 근데 66분들도 미디움을 무조건 추천드리는 게 저희가 텐션이 이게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징그러울 정도로 늘어나죠. 그래서 66분들도요. 괜히 아, 내가 라지 입는 게 좀 더 넉넉하게 낫지 그런 생각 안 하시고요. 미디움 들어오셔서 정말 세련되게 잘 주름 없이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가격대 어디 가서 볼 수 없는 가격대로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저희 쿨링냉감 북극 에어컨 이너 지금 들어와서 우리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11차 들어와서 쭉 다 완판을 시켜가지고 15,200장 팔렸거든요. 근데 지금 12차 지금 여러분이 함께하고 있단 말이에요. 빠지는 속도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도 무조건 다들 장바구니에 이 북극 이너는 담으세요. 그러니까 나도 지금 내가 북극 이너 안 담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함께 북극 이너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 달에는요 와가지고 16,000장은 물론이고요. 17,000장, 18,000장입니다 라고 여러분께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거예요. 쿨링 냉감 북극 에어컨 이너로 들어와 주시고요. 저희 화이트 블랙은 기본으로 있으시면은 이것까지 가져가시고 사실 세 가지를 다 가져가 주셔도 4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가격 상관없겠다. 그냥 시원함만 느껴보시라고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 북극 이너로 들어오셔서 여기저기 코디를 하면서 한여름 내내 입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마지막으로 착장 준비를 한번 해봤잖아요. 마지막 착장 준비를 해봤는데 오늘 계속 더운 날씨는 이어지니까 반바지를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위에 화이트 블랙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봤으니까 반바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코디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all white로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반바지 말씀드리면요. 면스판 반바지거든요. 면스판 반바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인사를 드릴 것 같아요. 오늘 지금 시간이 11시 28분입니다. 오늘 30분 안에 들어오셔야 저희 이 가격 만나보실 수 있고 사은품까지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시간 내로 들어오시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반바지 보여드리고 있겠습니다. 코디 보여드릴게요. 저희 면스판 반바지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색상은요. 화이트랑 블랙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핑크 세 가지 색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색상은요. 너무 기본적인 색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화이트랑 블랙 같은 경우는 가져가서 오늘 저처럼 이렇게 코디해 주셔도 좋고요. 이렇게 코디해 주셔도 너무 좋아요. 완전 기본이니까. 근데 핑크도 은근히 기본인 거 아세요? 이게 안 어울리는 좀 어려운 핑크가 아니라 누구든지 다 어울릴 만한 핑크예요. 그리고 사이즈까지 저희가 44에서 77분들 스몰에서 엑스라지까지 준비를 넉넉하게 해놨으니까요. 그것까지 보고 우리가 딱 기본 반바지 찾으시면요. 저희 로로얼로이 기본 반바지 골프웨어로 만나보지만 일상복까지 함께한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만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계속 너무 고민이면 일단 그거 놓으시고요. 알림 받기부터 먼저 눌러주세요. 그럼 알림 받기 눌러주시면 저희가 다음 방송하기 10분 전에 알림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저희 다음 방송에 만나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 가격은 방송 중에만 만나는 거거든요.
제가 오늘도 금요일인데 너무 기분 좋게 로로얼로이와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더운 날씨도 계속해서 저희 건강 챙기시고요. 지금 돌아오는 점심시간, 점심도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다미였어요.